국내 최초 압도적 스케일로 돌아왔다. 그녀가 전하는 SUV 9가지 랭크 스토리. 권봄이의 왓썹 나인.
안녕하세요. 봄이 되면 보고 싶은 귀엽고 핫한 카레이서 권봄입니다. 요즘 저처럼 가장 핫한 차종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SUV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도 폭풍의 핵으로 급부상한 소형 SUV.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소형 SUV 시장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과 역사를 알기 쉽게 랭크로 준비해봤습니다. 권봄이의 왓썹 나인! 세계를 놀라게 한 소형 SUV의 9가지 랭킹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9위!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세계 최초의 도심형 SUV. 90년대 초 대부분의 SUV는 일직선으로 쭉 뻗은 프레임 틀 위에 몸통을 올리는 frame body 형식이었는데요. 조금은 뚱뚱하고 투박했던 게 사실입니다. 1991년 도쿄 모터쇼에서 전혀 새로운 개념의 SUV가 탄생하게 됩니다. 발상의 전환으로 일자 프레임 모양을 그릇 모양처럼 아래로 꺾으면서 세단과 같은 안정감을 주면서 기존에 없던 형태의 SUV가 탄생하게 되는데요. 세단과 SUV를 아우르는 새로운 컨셉으로 사람들 앞에 등장한 이 차량. 그 차가 바로 세계 최초 도심형 SUV 스포티지입니다. 7위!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국내 최초 SUV. 전 세계 모든 레이서들에게 죽음의 랠리라고 불릴 정도로 후덜덜한 별명을 가진 파리 다카르 랠리. 1993년 1월 국내 최초로 이 랠리를 완주한 자동차가 있습니다. 정식 발매도 하지 않았던 이 SUV는 비공식 기록으로 완주에 성공하게 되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드는데요. 이 SUV도 바로 스포티지입니다. 그 후 두 번의 공식 완주 기록을 추가하면서 죽음의 랠리를 세 번이나 완주한 국내 차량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다카르 랠리 같은 경우는 정말 완주가 힘들어요. 전 국내에서 열심히 탈래요. 3위! SUV계의 얼짱, 몸짱, 엉짱, 킹왕짱. 혁신적 디자인으로 세계를 심쿵하게 한 SUV가 있습니다. 미국이면 미국, 독일이면 독일. 전 세계 각종 디자인 어워드를 휩쓸어버린 이 SUV는 역시나 스포티지입니다. 당대 최고 자동차 디자이너인 피터 슈라이어를 영입한 후에 기존의 SUV에서 볼 수 없었던 부드럽고 날렵한 외관과 빵빵한 뒤태의 혁신적 디자인으로 다시 태어나게 됐는데요. 얼짱, 몸짱, 엉짱, 킹왕짱으로 우리 눈앞에 나타나게 된 스포티지입니다.
1위, 4년 연속 1위의 핵존심 SUV. 세계를 놀라게 한 소형 SUV 대망의 1위! 4년 연속 판매 1위 독주. 절대적 SUV. 세계 최초라는 네임밸류와 함께 300만 대가 넘는 글로벌 판매 기록을 갖고 있는 자동차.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바로 그 차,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가 가진 혁신의 DNA가 앞으로는 또 어떤 모습으로 발휘될지 계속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요즘 제일 핫한 소형 SUV의 이모저모를 알기 쉽게 정리해본 랭킹쇼 왓썹 나인! 저 미녀레이서 권봄이가 랭킹으로 정리해봤는데요. 머지않아 스포티지만의 혁신적인 도전 정신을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이 권봄이가 다시 한번 왓썹 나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I'll be back. 근데 겨울에 나와요? 가을쯤 나와야 좀 캠핑도 가고. 알려줘.